논란으로 인해 불타는 트롯맨에서 하차한 황영웅이 부활했습니다. 사실 저는 황영웅의 친구 상해전과와 여자친구 폭행 의혹 그리고 학교폭력 의혹으로 불타는 트롯맨을 등 떠밀려서 하차할 때 어쩌면 크게는 성공하지 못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었는데요. 제 생각은 오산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황영웅은 성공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요. 불타는 트롯맨 하차 후 6개월의 자숙을 거쳐 복귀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만 해도 황영웅이 그동안 저질렀던 죄질이 너무 무겁고 불량했으며 피해자에게 사과보다는 맞고소로 일관한 태도로 인하여 앞으로 성공하기가 힘들 것이라 생각했었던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대중의 기억력은 짧았고 황영웅의 논란은 묻혔습니다. 황영웅의 논란은 크게 세 가지였는데요. 논란을 전해드리기 전에 이제부터 전해드릴 내용은 MBC 실화탐사대에서 방영한 내용과 기자 출신 유튜브에서 피해자에게 증거를 수집해 방영한 내용, 그리고 황영웅 본인이 직접 인정한 상해전과 내용을 거짓없이 널리 알려진 사실만 전달드림을 알려드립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제가 추가한 말이 한마디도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논란은 황영웅의 상해전과 논란입니다. 친구의 생일 파티에서 술을 마시던 황영웅과 술을 마시지 않았던 피해자가 2차를 가는 과정에서 술을 마시지 않는 친구들끼리 다른 곳에 가겠다는 피해자에게 황영웅이 수차례 술을 마시러 가자고 했는데도 말을 듣지 않자 갑자기 주먹으로 가격하고 쓰러진 피해자의 얼굴을 발로 차서 피해자는 한쪽 치열이 뒤틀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후 경찰이 왔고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황영웅의 어머니는 목격자인 친구들을 회유하여 쌍방폭행으로 맞고소를 하였으나 회유되지 않은 친구들의 증언으로 황영웅의 맞고소는 불송치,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경찰이 검찰에 올리지 않고 경찰 자체에서 판단하여 취하하였습니다. 이후 황영웅의 폭행건은 검찰에 송치됐고 피해자는 끝까지 가려 했으나 검사가 합의를 종용하여 300만 원의 합의금을 받고 마무리됩니다. 이때 황영웅 측은 끝까지 사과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위 사건이 알려진 후 언론에서는 엄청난 기사가 쏟아져 나왔고 지금도 검색해보면 대부분의 기사가 그대로 남아있는 것으로 보아 피해자의 말이 거짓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황영웅이 직접 인정하며 사과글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직접 피해자를 찾아가 사과를 한다고 말했는데요. 피해자에게서 다른 말이 없는 것으로 보아 사과를 하지 않았을까 추측됩니다. 두 번째 논란은 학교폭력 의혹인데요. MBC 실화탐사대에서 방영된 내용에 의하면 황영웅은 왜소한 친구들 위주로 괴롭혔다고 합니다. 왜소한 친구를 커튼 뒤로 데리고 가서 스스로 중요한 곳을 위로하는 XX 행위와 X관계 신용을 가르치고 여학생들 앞에서 그 행위를 시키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행위는 황영웅이 앞장섰다는 말로 봤을 때 황영웅 혼자 시킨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친구에게 게임기를 판다는 명목으로 돈을 받았으나 돈을 더 달라고 하였고 그렇게 총 12만 원을 받고 결국 게임기는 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황영웅의 고등학교 시절 전 여자친구의 인터뷰도 있었는데요. 황영웅은 배를 발로 차거나 목을 조르는 경우도 있었고 머리카락을 잡고 벽에 밀어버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행위는 술을 마시고 화를 주체하지 못해 저질렀던 일이었다고 하네요. 하지만 위 인터뷰들은 증거는 없고 인터뷰뿐이어서 솔직히 어떤 것이 진실이고 거짓인지 알 수 없습니다. 굳이 증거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황영웅에 의해 입었다는 쇄골 골절로 인한 흉터가 다였습니다. 황영웅 동네 어른의 인터뷰는 황영웅이 예의 바른 아이였다 말하였고, 황영웅의 친한 친구는 황영웅이 학교폭력을 저지른 것이 아니라 학교폭력을 저지르는 친구들에게 이용당했다고 인터뷰를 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에 황영웅 실화탐사대라고 검색하시면 관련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논란은 MBN 불타는 트롯맨 특혜 논란인데요. 불타는 트롯맨 방영 초반부터 황영웅에게 분량을 몰아주고 미화시켜준다는 비판이 있었고, 노래 실력에 비해 이상하게 점수를 압도적으로 많이 받는다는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런 논란을 조롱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황영웅 상해전과 논란이 터진 후 제작진이 필사적으로 황영웅 편을 들어주었기 때문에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이미 황영웅을 우승자로 찍어놓고 방송하는 거 아니냐는 의혹까지 생겨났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극적인 재미를 위해 제작진의 어느 정도 과하지 않은 개입은 필연적이라 생각합니다만 불타는 트롯맨은 선을 넘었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른 가수들은 가사가 틀리면 틀린 부분에 색깔을 넣어서 자막 처리를 하고 심사위원들이 지적을 하지만 황영웅이 가사를 틀렸을 때는 자막 자체를 원래 가사가 아닌 틀린 가사로 내보냈고 지적 역시 없었습니다. 이것은 손태진이 가사를 틀렸을 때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이때는 팀전으로 황영웅과 손태진이 같은 팀이었습니다. 황영웅의 이러한 논란은 전부 다 묻히고 있으며 현재 전국 투어 콘서트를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 티켓 예매율도 높은 상황인데요. 가장 놀라운 것은 팬들의 팬카페 활동입니다. 황영웅의 팬카페는 과장 없이 하루 24시간 365일 분단위가 아닌 초단위로 글이 올라오고 있으며 전체 글이 955만 개가 넘는데요. 이러한 활동은 트로트 가수 중 독보적 1위인 임영웅의 팬카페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아이돌 그룹의 팬카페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물론 청소년들은 다음이나 네이버 카페를 사용하지 않고 다른 SNS를 사용하기 때문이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황영웅 팬카페의 활동력이 대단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처음에 저는 몇몇 아이디로 매크로를 써서 자동으로 글을 작성하는 것이 아닌가 하고 팬카페에 가입하여 장시간에 거쳐 확인을 해봤는데요. 같은 아이디로 계속 올라오는 글도 많았지만 이는 매크로는 아니었으며 내용이 다 달랐고 매크로라고 하기에는 개수도 몇 개 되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이것이 순수 팬들이 올리고 있는 게시물의 양이었던 것이었습니다. 황영웅의 팬카페 회원수는 약 5만 명으로 임영웅 팬카페 회원수의 약 4분의 1 정도이나 그 활동력은 임영웅 팬카페의 활동의 몇 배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황영웅 팬카페에 올라오는 글의 대부분은 트로트 가수 순위 경쟁 어플에 투표했다와 멜론 스트리밍을 했다는 인증글이 99%입니다. 하지만 황영웅 팬들의 이러한 노력에 비해 멜론의 탑100과 성인가요 탑100에서의 성적이 부진한 것은 사실인데요. 오후 3시 기준 아이돌 노래를 포함한 멜론 진짜 탑100에 임영웅의 곡이 14곡이 랭크에 있는 것에 반해 황영웅의 곡은 한 곡도 랭크하지 못했으며 트로트 곡으로만 순위를 정하는 성인가요 탑100에서도 황영웅의 곡 중 가장 상위권에 있는 곡은 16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1위와 2위는 임영웅의 곡이었습니다. 좋아하는 트로트 스타에게 투표를 하는 어플은 각 팬카페마다 달랐는데요. 임영웅 팬카페에서 밀고 있는 어플은 팬앤스타였고 황영웅 팬카페에서 밀고 있는 어플은 트롯사랑과 스타플래닛이었습니다. 임영웅 카페에서 밀고 있는 팬앤스타는 1위 임영웅, 2위 김호중이었으며 황영웅 카페에서 밀고 있는 트롯스타의 1위 황영웅, 2위 최수호, 스타플래닛의 1위 김호중, 2위 황영웅이었습니다. 이런 팬들의 성원에 힘입어 탄탄대로를 달리고 있는 황영웅에 대한 궁금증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황영웅이 하차했던 불타는 트롯맨을 서혜진 PD가 제작했었고 현역가왕 역시 서혜진 PD가 제작했었습니다. 현재 현역가왕 남자편의 제작이 확정되었으며 하반기 방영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현역가왕은 가수들의 신청을 받는 것이 아닌 제작진이 가수들을 선정하여 참가하는데요. 서혜진 PD가 불타는 트롯맨 때 그렇게 황영웅을 아꼈던 것을 보면 현역가왕 남자편에 참가를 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물론 황영웅을 현역가왕 남자편에 출연시킨다면 엄청난 여론의 비난을 받겠지만 그만큼 홍보도 될 것입니다. 그리고 황영웅이 피해자들에게 사과를 한 것과 용서받는 모습을 연출하고 자숙한 내용으로 여론을 뒤집을 만한 능력이 있는 것이 서혜진 PD라고 생각합니다. 오죽하면 시청자들이 서혜진 PD를 마녀라고 부를까요? 저는 현재 인기가 많은 황영웅을 합류시키지 않을까 예상하는데요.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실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